안녕하세요, 준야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 저는 2주 격리가 끝나자마자 지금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뭔가를 고민했는데 바로 다이어트가 정말 시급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를 가장 먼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땀복도 주문해가지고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좀 건강관리 좀 하셔야 되지 않겠냐, 이제 살이 좀 찌신 것 같은데 좀 건강 좀 챙기셔야 되지 않겠냐고 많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요 근래 보여드렸던 영상에는 몸무게가 한 100kg대 찍었던 영상들이 대부분이라서 제 몸무게가 원래 100kg 정도 되는 사람인 줄 알고 계시겠지만 요 최근에 올렸던 영상들을 보시면은 훨씬 말랐습니다. 제 원래 몸무게가 70에서 한 72, 3kg 정도? 이게 원래 제 기본 몸무게예요. 근데 제가 사실 호주에서 다이어트 컨텐츠를 좀 찍으려고 몸무게를 일부러 많이 찌워놨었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좀 심각해지면서 다이어트를 못하게 되고 집에 계속 격리하면서 갇혀 있다가 갑자기 한국에 귀국하게 되면서 제가 원래 찍으려고 했던 다이어트 콘텐츠를 찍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100kg인 그 상태로 제가 한국에 와버렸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이 몸으로 유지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다이어트를 했는데, 그것보다도 제가 다이어트를 더 하게 된 결심은 좀 더 빨리 빼야겠다 한 거는 이제 한국에 있는 옷들을 제가 좀 입어보려고 옷을 입었는데 옷이 당연히 하나도 맞지가 않죠. 원래 제가 옷 사이즈가 29, 30을 입어요, 바지가. 그리고 위에 옷은 95 정도를 입는데 지금 제가 2X large 110, 110을 입습니다. 엄청 많이 찐 거죠. 제가 원래 몸무게보다 벌써 30kg가 찌운 거죠. 근데 제가 다이어트를 되게 정말 빠르게 잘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보통 밤마다 나와서 지금 짧게는 6kg, 길게는 한 10kg 정도를 계속 러닝을 하고 유산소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이제 관리된 좋은 모습을 좀 보여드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컨텐츠를 찍을지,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고 생각도 많이 했고요. 이 격리하는 2주 동안 정말 조금 더 효율적으로 보내려고 많이 노력했던 날들인 것 같아요. 정말 지금 한국을 와보니까는 코로나도 정말 심각해졌고, 그리고 장마가, 진짜 장마가, 와, 이번 연도 장마는 정말 심각했죠. 지금 장마도 끝났고 지금 다이어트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다양한 컨텐츠는 이제 앞으로 계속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호주에 관련된 컨텐츠는 더 이상 올라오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미 한국에 왔고 저보다 더 현지에서 잘 아시는 분들이 많은 좋은 영상들을 올려주실 거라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한국에서 적응하면서 더 다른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스트리밍을 조만간 해서 여러분들이 원래 궁금하셨는데 제가 답변 못 해드렸거나 아니면은 제가 다루지 못했던 컨텐츠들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궁금하셨던 내용들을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호주에 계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한국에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호주에 계신 분들은 지금 아직도 많이 심각해지고 있는 단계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한국에서 지금 계신 분들은 장마 때문에 고생도 되게 많이 하셨고 지금 또 서울이 난리가 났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여러분들도 정말 좀 더 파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계속 이렇게 다이어트 하고 조금 더 관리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